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문재인에게 제가 강력하게 경고를 합니다. 우리 전광훈목사를 당장 내놓아라 하는 그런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그 전광훈 목사의 구속 사유를 보니까니 이제 선거법 위반이라고 하는 그런 <laughs> 참 웃음이 날 수밖에 없는 기가 막힌 일이죠. 선거법 위반이라고 하는 것이 첫째인데, 그 선거법의 위반이라고 하는 것이 보니까니 그저 교회에서 설교한 거예요. 광야교회에서 설교한 설교 내용을 가지고 이 문재인이라는 놈이 선거법 위반으로 우리 전광훈목사를 구속했어요.
뿐만 아니라 이 광야교회에서도 물론 그랬었지만은 그저 이 전국의 그 지역에 초청을 받아가서니 거기에서 그저 이제 설교하신 것, 물론 강연도 이제 때로는 했지요. 그런데 거기에서 그거 선거법 위반이래요. 그 설교 시간에 광야교회에서 우리 전광훈 목사가 우리 야당이 그저 우리 그 황교안 그분을 중심으로 해서 뭉치자. 그렇게 하고서 우리 모든 야당들이 연합을 해서 정말 문정권을 무너뜨리고 특별히 문재인이를 그 청와대에서 끌어내자, 아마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던 모양이에요. 그게 보니까 제가 여기 지금 다 그 내용을 기록을 해가지고 왔는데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우리 전광훈 목사가 도주의 우려가 있어서 구속을 했대요. 여러분들, 이 조국인가 대국인가 이 대가리인가 하는 놈, 이거 우리가 구속 사유가 안 돼서 구속하지 않고 불구속으로 무슨 조사를 했습니까? 이 문재인이란 놈은요, 벌써 쇠고랑을 차도 수백 개를 찼어야 할 놈이에요. 예? 울산인지 여대인지 자기 그 무슨 30년 친구 청와대 온 청와대 각 기구가 그저 일어나 가지고서는 억지로 그저 만들어낸 거 아닙니까? <laughs> 이놈이 이거 정신이 썩어 빠졌고, 특별히 사법부라고 하는 녀석들이 이것이 인간들인지 정말, 예? 밥벌이를 위해서 그 짓을 하는 건지, 아니 그저 이 불구속도 얼마든지 수사를 할 수도 있지. 그렇게 하고서는 이 문재인 같은 놈은 이거는 뭐 선거법 위반이 이건 그저 어느 정도가 아니잖아요. 예. 이런 상황에서 무슨 전광훈 목사가 도주의 우려가 있어서 구속수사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제가 전해 듣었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요, 우리가 일제시대에도 참 그랬어요. 이 경찰 부락티들이 그리고 뭐 아예 정복을 입은 경찰들도 그저 예배 보는데 예배당에 와가지고서는 그저 불순한 이야기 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듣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자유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런 나라에서 목사가 교회에서 설교를 하는데 그 설교를 가지고 그저 거기에 까타니를 붙여가지고서는 구속을 한다. 이런 썩은 빠진 이 죽일 놈들이 어디가 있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중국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교회에 때려 부었고 그저 뭐 클레란지 뭔지 해가지고서는 그냥 교회를 그걸 기계를 가지고서는 무너버리고 심지어는 지하실에 포탄을 이렇게 장치를 해가지고 폭발시켜버리고 십자가를 떼는 거는 뭐 다반사가 돼 있고 중국에 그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도. 예. 그런데 이 남한에서 광야교회를 때려 부으고 경찰들을 수백 명 동원해 가지고서는 예, 거기에 붙어있는 십자가를 떼서 내팽개치고, 아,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진노가 두렵지 않는지 모르겠어요. 네. 일제시대도 이 정도로 하지는 않았어요. 교회를 경찰들을 동원해서 때려 부은다는 거, 이건 있을 수도 없고요. 아니, 즉 전광훈 목사가 도주의 우려가 있다고 해서 구속수사를 한다니, 이런 이제 내 세상적인 사람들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진노라고 해야 되겠죠. 이 문재인이란 놈이요, 천벌을 받아도 우리 한국 일반 사람들의 이야기로 말하면 천벌을 받을 놈이에요. 죄만 바꿨어요. 자기 자자손손이 천벌을 받아 마땅한 이런 두려움을 가져야 되는데, 이러면 뭐 천벌이 뭔지, 이건 선이 뭔지 악이 뭔지, 공산주의는 말이지요.
선이나 이런 게 없어요. 예? 정의도 없습니다. 이놈들에게는. 오직 공산당을 위해서는, 공산주의를 위해서는 밥 먹듯이 거짓말을 하라고 하는 것이 모택동의 어록에도 나와 있어요. 거짓말하는 건 문제가 되지 않고, 예? 공산주의를 위해서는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거예요. 예? 그건 믿지, 그 공산당이 아닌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것이지, 예? 자기들은 그저 법 위에 있는 거예요. 치외법권에 있는 놈들이에요. 예. 지금 보세요. 미국에 지금 그 김정은이라고 하는 놈, 예? 그 법이 뭐 자기가 법이잖아요. 이제 뭐 이제 문재인이도 공수처법인지 뭐 개수처법인지 하는 걸 만들어서 이제는 아마 그걸 시작할 모양이에요. 여러분들, 참으로 기가 막히는, 내가 이 오래 살아서 <laughs> 이런 세상을, 예? 다 겪고 경험을 하고 있으니 참으로 오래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참 저는 그래서 저희 주변에서 저를 잘 지켜본 친구는 너는 오로지 애국애족이다 말이야. 이승만이 조봉암하고 <laughs> 그저 대통령 선거에 나왔을 때 절대로 조봉암 공산 빨갱이가 돼서는 안 된다. 우리 자유민주주의 우리 이승만이 돼야 된다 하고서는 하여간 그저 혈서를 <laughs> 10장을 썼으니까요. 온 손가락 다 그저 깨물어 가지고. 저는 공산당이라 그러면 그냥 그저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는 사람이래요. 예. 예. 아니, 우리 전광훈 목사님 뭐 잘못한 게 있어요? 예? 적화 통일돼서는 안 된다. 적화 통일만은 막아야 된다. 그리고 이 적화 통일하려고 하는 빨갱이 간첩이 대통령이 됐으니까니, 그저 저놈을 그저 우리가 운전대에 이 한국이라고 하는 이 버스 운전을 하는 이 문재인이 정신병자, 예?
핸들을 맡길 수 없다는 거 아닙니까? 핸들을 뺏고 그 운전대에서 끌어내려야 이 한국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거든요. 뭐 멀리 본회퍼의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도 우리 전광훈 목사가 하는 이야기가 그 이야기 무슨 다른 게 있습니까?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한다는 것이 죄가 되느냐 이놈아. 내가 묻고 싶어요. 예. 내를 좀 잡아가서 저기 문재인을 직접 만나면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아니, 애국애족하고 내 나라와 조국과 민족을 사랑하는 것이 죄가 되냐? 그것도 일제시대도 하지 않았던, 예? 일본 놈들 자기들이 뭐라고 이야기하지만 일제시대도 이 정도까지는 하지 않았어요. 예? 교회를 다 허물고 때려 부으고 말이야. 목사의 설교한 걸 가지고서는 까탄을 가지고 넌, 예? 자기는 태산 같은 하늘 같은 그런 큰 부정을 저질러 놓고서도 끄떡도 하지 않고 있으면서, 예? 선거법 위반이다. 도주의 우려가 있다. 제일 큰 제목이 그거더만요. 여러분들, 우리가 참으로 광화문에서 그동안 얼마나 그 차디찬 콘크리트 위에서 비바람 눈서리를 맞아가면서 그 교회를 지키느라고 그저 그 많은 성도들이 매어서 하나님 앞에 울부짖었는데, 여러분들 참 기가 막힌 일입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에 돌아가서요, 지금 이 내가 저기 전광훈 목사님을 고발한 놈들을 이렇게 여기 그저 내 나름대로 여기저기 알아보니까, 아니 이 교회 목사, 종북 목사들, 그래 그분들은 뭔가 하니 그저 한기총을 없애야 된다고 10여 년 전부터 그 운동을 맹렬히 해온 놈들이에요. 그 선모 그저 장로라고 하는 놈이 그저 어린 청년들, 예? 젊은 목사들을 그저 세뇌를 시켜가지고요, 한국 교회가 없어져야 된다. 교회가 아직 때려 부어져야 되고 교회가 아직 흔적조차도 없어져 버려야 된다. 아, 이놈이 그런 놈들입니다. 예? 그런 놈들이 전광훈 목사를 지금 올가넣었어요. 세상에 목사가 목사를 고발하는 이런 세대.
아니, 쟤놈들이 나와서 직접 그저 광화문에서 같이 하지는 못할 망정 전광훈 목사가 무슨 죄가 있어요? 한기총이 무슨 죄가 있어요? 당장 문재인이 이놈 내가 천벌을 맞아서 네가 자자손손이 그 무서운 진노를 받기 전에 너도 회개하고 전광훈 목사를 당장 내놔. 너 그 엄청난 죄악의 천벌을, 한국 사람들 말은 천벌이라고 그러더만, 천벌을 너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래? 당장 전광훈 목사를 내놓아라. 오늘 요만큼 하겠습니다.